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K에서 21세기 첨단의학 소개를 담당하고 있는 신경내과 전문의 전희택입니다. 오늘은 LA에서 다년간 LA 내시경 센터를 운영하시고 소화기 내과 전문의로 개업하시고 계신 최명기 박사님을 모시고 요즘 신문지상을 통해 많이 언급되고 있는 내시경 소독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최 박사님은 일찍이 Harvard 의과대학을 1984년에 졸업하시고 Columbia 대학과 뉴욕 하스피탈에서 임상교수직을 역임하신 후 1990년에 LA에 정착하신 아주 훌륭하신 박사님이십니다. 최 박사님, 오래간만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잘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내시경 소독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겠습니다.
네.
얼마 전 LA 타임스 또는 USA 투데이에서 소화기 내시경 기구 소독이 불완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세균 감염을 받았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네. 네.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어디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까?
네. 지금 보도된 이 신문 기사들을 이제 검토해 보게 되면은 대부분의 경우는 큰 대학병원 에서 주로 이 문제가 보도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 오염되는 내시경 기구가 사실은 굉장히 특수한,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위 내시경이나 대장 내시경에 사용되는 기구가 아니라 담도 내시경, 그러니까 담도 내시경은 아주 특별한 내시경 기구 중에 하나면서 문제는 이 기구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 기구를 제대로 소독하기가 아주 힘듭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기구는 위내시경 기구인데 보시다시피 이 기구의 끝부분은 아주 뭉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깨끗이 이렇게 그 쉐입가 돼 있고 여기에 뭐 특별한 다른 뭐 기구나 뭐 또 뭐가 나거나 그런 거는 전혀 보이지 않죠. 그리고 여기 있는 조그만 구멍은 이 구멍을 사용해서 저희가 이 위나 다른 장기에 문제가 있을 때 조직을 검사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외래 환자를 모셔다가
네.
소화기 내시경 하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겠군요.
그렇죠.
특수 내시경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시경은 내시경이지만 그 일반 내과나 위장 내과나 또 그 보통 사람들이 그 받는 위 내시경 검사나 대장 내시경 검사에서 사용되는 기구가 아니라 특수 내시경입니다.
그러니까 특수 내시경으로 어떤 장기를 보는 데에서 문제가 있습니까? 이게 췌장이나 무슨 담낭 그쪽에 들어가는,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ERCP라고 영어로 하고요.
네.
췌관 담도 내시경 기구입니다.
그러니까 ERCP라는 게 영어로 한번, 네.
근데 그렇죠. 영어로 하면 Endoscopic Retrograde Cholangiopancreatogram 이렇게 되거든요.
Retrograde. 옳지.
ERCP. 근데 너무 그 말이 복잡하니까 저희는 그냥 ERCP라고 그러고,
네. 좀 길군요. 네네. 그러니까 어느 질병, 대개 어떤 질병을 우리가 진단할 때 그 내시경을 합니까?
네. 그러니까 이 그 ERCP 아니면 담도 췌관 내시경 기구는 보통 이 그 간하고 췌장에서 내려오는 그 액들, 그러니까 담액 그리고 췌액이 내려올 때 필요한 관이 있습니다.
네. 네.
그냥 이렇게 무조건 내려오는 게 아니라 그 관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저희가 그걸 검토를 하고 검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겠죠. 네. 그러니까 그 액체라는 게 효소든지 무슨 췌장 즙이라든지 담낭에서 나오는 담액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관이 굉장히 작겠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크다, 그 담도가 그래도 비교적 굵은 편인데, 그 이 제일 크게 큰 정상 담도는 한 6mm, 1cm에 한 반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이 손가락의 반 정도 굵기이기 때문에 참 이 검사하기 힘든 그러한 그 이 검사 과정이고, 췌관은 더 힘듭니다.
네. 네. 네.
한 2, 3mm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이거는 그 연필 그 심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 굵기의 관을 검사하는 기구인데, 이 장소가 뱃속 깊이이기 때문에 이 검사하는 그 기구 역시 담도 췌관 내시경 검사는 ERCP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위 내시경이나 그 대장 내시경하고는 완전히 다른 그런 검사 기구입니다.
네네. 네.
하지만 우리가 말할 때 그냥 그걸 담도 췌관 내시경 이렇게 하기 너무 이름이 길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내시경 이렇게 말하고 영어로는 endoscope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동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렇겠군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예를 들어서 위궤양이나 무슨 위암 같은 걸 진단할 때 외래 환자로다가 내시경을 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럴 때 하는 내시경하고 지금 말씀하시는 ERCP라는 내시경은 굉장히 다른 기계죠?
그렇죠. 그러니까 겉에 보기는 비슷해요.
네, 네.
예, 왜냐하면 내시경은 내시경이니까. 그러니까 차가 뭐 어떤 아주 스포츠차나
음,
아주 뭐 트럭이나
음.
원리는 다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계가 굉장히 정밀하겠죠.
정밀한 것도 정밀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담도에 들어가려면은 이렇게 직접 못 들어가고 옆으로 들어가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이 엘리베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엘리베이터라는 거를 반드시 필요한데 ERCP.
관을 움직여서 들어가게 하도록.
그렇죠. 그렇게 하려면 이거를 올려주고 그러는 게 필요한데 그 엘리베이터라는 거가 소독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네,
아까 말씀드린 ERCP 내시경 기구인데 밖에서 이렇게 그냥 볼 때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이 기계를 좀 더 가까이 들여다볼 때는 이 기구의 생김새가 많이 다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담도를 또는 췌관을 보기 위해서는 여기에 지금 움직이는 그 엘리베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담관이나 췌관을 검사하게 되는데 이 엘리베이터는 이 깊숙이 내시경 깊숙이 박혀 있기 때문에 이 엘리베이터를 소독하기가 무척 힘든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보도되는 그 담도 및 췌관 내시경 검사 기구의 소독 문제는 요 엘리베이터가 소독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염이 돼서 여러 가지 감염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것을 제대로 엘리베이터를 제대로 소독을 안 할 때는 여러 가지 세균이 오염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ERCP나 그 담도 췌관 내시경 때문에 이 감염된 경우에는 큰 병원, 왜냐하면 이거는 간단한 검사가 아니고 일반 내과나 위장내과에서 하는 그런 검사가 아니라 반드시 병원이 필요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병원이라면 큰 병원, 예?
큰 병원.
예, 예를 들면 UCLA, 뭐 카이저, 또 뭐 그 US 이런 병원에서 보통 이런 검사를 시도하기 때문에 그 사무실에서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그 신문지상에 볼 것 같으면은 특히 Olympus 회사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요.
네.
<clears throat> 그 회사가 특수한 기계를 만드는 겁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네,
그러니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제 의견은 이 올림퍼스라는 회사가 내시경 기구를 제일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그 시장 점유율을 보게 되면은 시장의 80%를 올림퍼스 회사에서 점유를 하고 있어요.
음, 네,
따라서 이 문제가 발견되면 보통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차도 뭐 GM이나 포드가 흔하니까 그 훨씬 더 그 문제가 더 잘 발견될 수 있는 것처럼 다른 펜텍스나 후지난 이 내시경 기구에서 문제가 없는 건 아니에요.
네, 네, 네,
제 생각은 이거는 이 그 회사라기보다는 이 그 검사 기구 자체가 소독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지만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이 담도나 췌관을 검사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음, 힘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회사의 이름이 신문지상에 나는 거는 그 회사에서 주로 이 기계를 만들기 때문에 나는 거지, 이 회사 자체가 다른 회사하고 비교해서 많이 생긴다는 건 아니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펜텍스도 마찬가지고 후지논도 마찬가지고 다 문제가 있었어요.
음,
하지만 올림퍼스가 제일 크기 때문에 80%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보통 올림퍼스 이름이 거론됩니다.
네.
예, 그래서
그 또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은 그 이 균이, 그 세균이 거기서 발견되는 세균이 CRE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치료가 굉장히 힘들고
그렇죠.
전염은 빨리 되고 그런다고 그러는데 왜 그렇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지금 CRE라는 거는 Carbapenem Resistant Enterobacteriaceae라는 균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너무 기니까 <laughs> 그냥 CR carbapenem.
그 카바펜틴이라는 건 그건 항생제 아니에요?
그렇죠.
카바페넘.
예, 근데 carbapenem이 그 항생제에서 제일 강한 약이에요.
어, 그렇죠.
그 항생제예요. 그러니까 거기에도 이 그 저항이 있고 내성이 있을 때는 다른 항생제는 뭐 반대 거의 이 효능이 없으니까 치료하기가 무척 힘듭니다.
저항성이 많다. 음,
그런 균이 발견되는 이유는 이거는 그 복잡한 문제가 많은 그 입원 환자들한테서 이 검사가 시도되기 때문에 그 CRE가 발견되는 거지, 이 보통 일반 내과나 위장 내과나 이런 데서 하는 위내시경 환자들은 보통 그런 문제가 없어요.
없죠.
따라서 그런 것도 발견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검사를 필요로 하는 환자들은 대개
좀 중병이 있죠?
무슨 췌장암이라든지 무슨 담낭암이라든지 담낭이 막혔든지 굉장히 심한 위독한 병들이죠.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 ERCP나 아니면 담도 췌관 내시경을 할 때는 보통 담석, 예, 담석증은 좀 흔하니까 그래도 비교적 그 제일 흔한 이유가 될 수가 있고요.
그래, 네,
그 다음에 췌장암, 또 담도암, 그리고 뭐 가끔 가다가는 뭐 이 담도에 생기는 여러 가지 그 좀 극히 드문 그런 병이 될 수 있는데, 일반 그 시청자로 생각할 때는 담석, 그러니까 담도 돌, 담도에 생기는 돌하고 췌장암이 가장 흔한 이 검사를 받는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경우는 사실상 뭐 1,000명의 환자 중에서 한 두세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뭐 이 일반 시청자들이 이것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또 요새는 이제 너무 이 여기에 대해 미디어에서 많이 보도가 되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다고 <laughs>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지금 내시경 촬영법 말고 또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직접 우리가 그 도관을 장기에다가 집어넣지 않고 제가 듣기에는 그 캡슐을 먹어갖고 그 캡슐 안에 촬영기 카메라를 집어넣어서 촬영하는 진단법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뭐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capsule endoscopy라는 게 있는데
Capsule endoscopy. 네.
그거는 담도나 췌관을 검사하는 데는 사용되지 않고요.
그,
이 위내시경의 길이가 한 120cm쯤 됩니다.
네,
그리고 대장 내시경의 기구는 170cm가 돼요.
네,
근데 사실 이 위에서 우리 항문까지의 그 길이는 한 10m가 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 안 닿는 데를 검사를 할 때, 특별히 소장 검사를 할 때, 이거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기구로서는 극히 힘들어요.
네, 네, 음,
따라서 capsule endoscopy, 이건 큰 알약같이 생긴 그런 검사입니다.
네.
그 알약에 카메라가 들어서 이거를 삼키면은 식도서부터 촬영을 해 나가요.
촬영을 하면서 내려가는
그렇죠. 다만 촬영은 하지만 화질이 떨어져요.
옳지.
예, 아직까지는 그 테크놀로지가 발전이 아직 좀 미흡하고, 또 문제가 보였을 때 잠깐 멈춰서 뭐 좀 잘 보고 이럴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냥 내려가는 거예요.
네.
컨트롤 못 하니까.
그 카메라가 그 안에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카메라 그 안에 있고.
그렇죠. 카메라가 작은 카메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작으니까 거기에서 뭐 옆을 보고 그 왼쪽을 보고 이럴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냥 저절로 강물에 그 이제 보트를 타면 그냥 내려가는 대로 내려가는 식으로 소장을 타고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컨트롤이 안 되고, 또 문제가 보였을 때 조직 검사나 또 치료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겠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진단에는 사용이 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소장 문제에 대해서 capsule endoscopy가 사용이 돼요.
음, 네.
그 촬영 도중에 이 뭐 벨트를 차고 있다고 그러는데 그 벨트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벨트를 차는, 그거는 이제 그 카메라에서 이제 방송하는 식으로 카메라 이걸 촬영한 거를 이제 그 녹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지.
그래서 이 그 캡슐은 이제 화장실 가다 그냥 flush 해버리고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무선으로 하되 이제 근접한 데 있어야지.
그렇죠. 그렇죠. 이걸 촬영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나중에 필름을 보고 아, 여기 문제가 있다 이거를 확인하고 이 캡슐은 일회용입니다. 그래서 그냥 화장실에 flush 함으로써 이제 끝나요.
그러니까 캡슐 한번 배설하면 그만인가요?
재사용 안 해요.
재사용 못한다.
예, 그래서 이게 그래도 굉장히 비싼 카메라이기 때문에 그 검사하는데 한 4, 5천 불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글쎄, 네.
보험이 없으면은.
그래도 이것으로 ERCP를 대신해서 쓸 수는 없는 거죠.
없습니다. 예, 그 왜냐하면 ERCP 하는 목적은 사실상은 진단이 아니라 치료입니다.
네. 치료 겸 진단.
예, 왜냐하면은 이제는 그 MRI를 써서 이 대부분의 췌장암이나 또 담석, 그 담도에 있는 담석 같은 것은 진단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돌을 빼내거나 또 췌장에 있는 암을 조직 검사하는 거나 이런 거는 캡슐로 할 수가 없죠.
없죠.
그렇기 때문에 ERCP 혹은 그 담도 췌관 내시경이 필요한데 그것은 들어가서 돌을 꺼집어내거나 또 췌장에 있는 조직을 떼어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사람 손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ERCP로다가 biopsy 같은 것도 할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그렇죠.
네.
biopsy뿐이 아니라 돌을 꺼집어내요.
그 돌도 끄집어내고.
그리고 또 이 담관을 좀 확장시킬 수도 있고 그런 거는 이 캡슐이 안 되죠.
네. 그러면은 또 그 ultrasound, 초음파를 사용해서 찍는 카메라가 있다고 그러던데.
네. 네, 맞는 말씀인데 그거는 보통 그 물혹, 그러니까 이 췌장에 특별히 물혹 같은 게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물혹이 양성이냐 <clears throat> 악성이냐 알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랬을 때 그 초음파 내시경이라는 게 있어요. 초음파 내시경은 이 내시경 끝에 초음파 기구가 달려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그 물혹을 찾는데 도움이 돼요.
네.
찾아서 바늘을 넣어서 이 거기에 있는 그 이 액을 채집을 해서 이게 암세포가 있나 없나를 확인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
예, 또한 조직을 떼어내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그렇지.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암 질환이 의심될 때, 예, 그럴 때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 CRE라는 그 세균이 그러니까 박테리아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이게 Enterobacteriaceae라는 건데 이거는 보통 그 계통의 그 박테리아는 우리 대장에 대부분 다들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 중에 가장 그 이 항생제에 내성이 있는 그런 대장 그 gram negative rod이라고 그래요. 그 영어로는 GNR.
네. 네.
근데 그런 균이 그 내성이 있기 때문에 치료가 힘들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 정상적으로 가지고 있는 균들 중에서 내성이 아주 강한 그런 세균이 그러니까 발전이 됐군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즘 그 항생제 거기에 맞는 항생제는 없습니까?
굉장히 힘들죠. 왜냐하면 제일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크루즈 미사일인데 전쟁으로 말하면은 크루즈 미사일을 그 피해 다니는 그런 균이니까 이거를 치료하기가 힘드니까 그 보통 치료할 때는 여러 가지 한 가지 항생제 쓰는 게 아니라 한 두세 가지의 항생제를 써서 치료하도록 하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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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 가지 항생제를 종합해서 동시에 쓴다.
그렇죠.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내성이 있어.
네.
치료가 잘 안 되는.
네. 네.
그래 신문지상에 보면은 아직 사망자도 좀 있고 전국적으로 미국 전체에 한 300, 400 케이스가 지금까지 진단이 됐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대책이 있을 것 같습니까?
그렇죠. 네. 제 생각 같아서는 이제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위내시경에는 별로 해당되는 문제가 아니고, 예, 그러니까 담도 내시경을 할 때는 반드시 소독을 좀 더 철저히 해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이 그 기구의 디자인입니다.
아니죠. 네. 철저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림퍼스나 펜텍스에서 여기에 굉장히 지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뭐 조만간 그 더 좀 효과적이고 소독하기가 쉬운 그런 그 기구가 개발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이 뭐 생사가 걸려 있는데 가끔가다 이러한 그 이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이 검사를 안 받는다.
네.
그것도 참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그 이 좀 딜레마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쁘신 중에 이렇게 와주셔서.
아, 무슨 말씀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의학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자세한 것은 주치의와 상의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은 이만 끝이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